Good morning. 휴대폰을 드디어 바꿨습니다. 17 프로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은 휴무인데요. 휴무는 그래도 제가 본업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학생 모먼트입니다. 백팩을 메고 오늘은 미용 교육을 받으러 가요. 힘들었다고 6명밖에 안 뽑아가지고 남자 커트 교육을 오늘은 받으러 갑니다. 좀 가끔 하다 보면 새로운 느낌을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교육만한 게 없기 때문에 오늘은 새로운 교육을 받으러 가봅니다.
조금 줄여가면서 스타일링 위주로 조금 더 해볼 예정입니다. 여기는 뭐 가발들이 우리가 할 머리들이고 꼭 그걸 경험해보면 좋으니까.
잘 나눠주신 것 같아요. 잘 나눠. 가발도 어쨌든 조금 편차가 있거든요. 가발마다 모드나 모양도 다 편차가 있어가지고.
맨 마지막에 저는 정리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우후. 아, 진짜.
어떻게 보면은 뭐 아이언펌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어떻게 보면 더 살리면 좋은데 더 죽여볼게요. 여기까지 더 죽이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이걸로 안 해도 돼요. 이걸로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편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팀미로 해도 되거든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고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고 그 다음에 숟가락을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너무 이게
질려버렸다. 알차지만 진짜 힘드네요. 오호, 야무지게 저녁.
근데
브릿지 연습 끝. 오.
정말. 열심히 시험 연습하는 우리 유리. 난 퇴근. 바이바이. <laughs> 열심히 하란 말이야.
네.
<laughs> 자, 오늘은 지연이 탈색, 꽃탈, 이렇게 기관 시술은 다 이렇게 서브를 봐줍니다. <laughs> 셀프입니다, 셀프.
저 놀이기구 무서워해요.
롯데월드 지금 그거 한대. 할로윈 이벤트.
다 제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샵 전진해 우리 지연이. <laughs> 표정 봐. <laughs> 피곤한데 여기 많이.
집에 가고 싶어.
오늘의 고객님 발라주세요.
브이로그예요?
네. 짠 끝. 오늘 탈색 끝. 어때요? 행복하게 오늘 나가실 수 있겠나요?
완전요.
<laughs> 자, 휴가 잘 보내시고요. 가세요 이제. <laughs> 보내드릴게요.
좋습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깔끔하다. 속 시원해.
너무 좋아.
진짜 뭐 없는 미용인의 하루다. <laughs> 뭐 없는 미용인의 하루. 일밖에 안 하는 미용인의 하루. 일하고 교육받고 연습하고 러닝하고 집 가서 자고. 출연료. 아유 아유 아유. <laughs> 다들 이렇게 찍으면 다들 김치밖에 안 해. 김치. 심심해. 지금 마지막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 마지막 아니네? 두 명이네.
전 마지막에
잘 가.
바람처럼 사라져요.
왜 이렇게 오늘 샵 한 거 아니야? 가라 가라.
내가 먼저 가지.
나는 어차피 멀었어. 안녕. 오늘도 연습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전에 하려고 하니까 왜 이렇게 하기가 싫죠? 여기!
자, 지금 다운펌을 하고 시간을 보고 있습니다. 가발이기 때문에 손상이 너무 심해지면 아래가 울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은 자연으로 시간을 보고 있는데 그동안 나의 아침을 먹을 생각이죠. 이 샌드위치는 제가 어제 건강검진 했거든요. 거기서 주셔가지고 가져왔습니다. 헤헤헤. 미용인들 몸이 재산이에요. 자기 건강 잘 챙기는 걸로 다들. 진짜 검사하는데 몸이 아주 그냥 안 건강하더라고요. 제 몸도. 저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운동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지. 더 관리해야지. 쉽지 않다. 일부러 조금 댄디한 스타일이지만 가벼운 느낌으로 이렇게 빼서 진행을 해봤어요. 제 옷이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진짜 이렇게 nape도 기장감 있게 살짝 앵길 수 있도록 너무 마냥 댄디하지만 않은 그런 스타일로 오늘 완성해봤습니다.
귀엽지?
생일 축하합니다.
슬리퍼다.
제가 샀어요. 저랑 똑같은 거랍니다.
슬리퍼 만점 받겠습니다. 열정 사진작가 민준님.